어, 맛있는 저녁을 많이 차려놨는데 아, 오늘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많이 못 먹고 왔어요. 후회가 돼요. 근데 어, 배가 불러서 제가 원고를 검토할 시간에 원고를 이렇게 써왔는데 원고가 잘 안 보여요. 어, 배가 불러서. 그래서 한 십 분 정도는 오락가락 그냥 원고에 없는 얘기를 하고 후반부에 제가 선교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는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많이 와 계셨는데 오늘 상당히 많이 이제 비행기 때문에 가셔서 아, 속으로 나도 오늘 갈걸. 그러니까 원래 오늘 밤 열두 시 반에 엘에이에서 직항이 있어요. 코스타리카 델타. 그걸 끊으려고 했는데 한 일이백 불이 더 비싼 거예요. 내일 아침 새벽에 엘에이 가서 한 네다섯 시간 기다리고 엘살바도르 가서 갈아타고 가면 일이백 불이 싸니까 집사람하고 합치면 몇백 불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 끊었는데 그래도 또 오늘 세 분이 하시는데 또 어른 선배 선교사님들이 하시는데 제가 떨리고, 어, 그래요. 어, 제가 코스타리카 간 지가 만 이십오 년이 돼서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해요. 어, 우리 딸이 세 살 때 가고 아들이, 어, 한 살 때 갔는데 우리 아들 이름이 금강산이에요. 아, 그래서 이십오 년이 되니까 한 살 때 갔던 애가 어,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 스물여섯이 됐어요. 어, 어제 그저께 다른 분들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어, 제가 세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어, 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는 것 같다. 예, 여러분도 교회 구하기 전에 뭐 이렇게 렌트 사셨죠. 저희들도 집도 렌트고 또 센터도 그래요. 주변에 많은 교회들이 많은 사람들이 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는 것 같다. 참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들어졌고요. 목회, 선교, 신앙생활 하면서 어, 스킬, 기술, 어, 목회도 목회 기술자 같아요. 교회 요즘 교회 경영자 같고 스펙, 스펙. 목사님 뽑을 때도 스펙, 스펙. 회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스킬과 스펙보다 스피릿과 스토리가 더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보고할 때 보니까 앞에 다, 어, 그 아부들을 좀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laughs> 아부를 해야 되는가 보다 그런 압박감을 어제 느꼈어요. 그러면서 아부도 끝까지 해야 하면 충성이 될 수 있겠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선교는 순교라는 단어와 맞물려져 있은 것 같아요. 우리가 말하는 땅끝은 창끝과 맞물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중국 같은 경우 불교권, 이슬람권은 실제적으로 더 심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그렇죠.
교회의 수준은 때로는 목사의 수준과 맞물려 있는 것 같아요. 목사의 수준만큼 교회의 수준이 되고 교우들의 수준만큼 목사의 수준이 묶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요 정도 규모의 교회와 역사를 가진 교회가 이렇게 이 년에 한 번씩 선교대회를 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아요. 더 헌금이 나오고 더 규모가 큰 교회들이 어, 행사처럼 더 많은 예산을 들여서 비행기 티켓과 호텔에서 재워주면서 더 좋은 선물을 주면서 하는 경우 저도 몇 번 참석해 봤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지속적으로 요 정도 사이즈 교회가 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건 아부예요. 어, 제가 서울에 있던 큰 교회 부목사로 있다가 왔는데 그때 한참 어, 후배 목사님이 와가지고 목회, <laughs> 거기는 부목사가 육 년 하고 다른 교회로 가야 돼요. 어떤 큰 교회를 가서 상당히 교회를 키웠어요. 그분은 내년에 만 육십 세가 됩니다. 우리 나이로 환갑이에요. 사십 세에 가서 십구 년째 하고 이제 내년에 환갑이 되는데 조기 은퇴를 합니다. 아, 요즘 뭐 육십 세 청춘이죠. 환갑인데 목사로서 칠십 세까지 정년이 보장됐는데 스스로 조기 은퇴를 하고 원로 목사로 가는데, 그리고 앞으로 남은 십 년은 그 교회 선교 담당 목사가 돼요. 이야, 희한한 교회들이 많아요. 그죠? 원로로 자기를 챙기는 것이 아니라 담임 목사를 십 년 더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담임직을 후임이 벌써 왔어요. 내려놓고 올 십이월이 끝나면 내년 일월부터는 후배가 담임이 되고 자기는 선교 담당 목사로 십 년 하면서 은퇴를 합니다. 제가 건방지지만은 외람되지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번에 오면서 장 목사님 십육 년 됐다는데 이제 앞으로 사 년쯤 더 하시고 은퇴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럼 큰일 나죠. 그럼 다음에 안 불러줄 거 아니에요. 겁먹지 마세요. 은퇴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요즘 세계 여행의 트렌드 가운데 하나가 한 달 살기 트렌드예요. 그렇잖아요. 어떤 지역에 가서 한 달 살아보기. 어, 지금 열두 목장에서 열두 분을 선교사들을 지금 도와주셨어요. 우리 이영동 목사님 오래 오셨는데 이영동 목사님 만약 빼면 열두 분이었어요. 그래서 장 목사님을 사 년 후에 이십 주년 딱 하고 일 년 동안 안식년을 드리면서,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에요. 열두 선교지를 한 달 가서 선교하시고 그 선교지의 목사님이 여기 와서 한 달 목회해 주는 거예요. 그럼 일 년 가잖아요. 내 목회지도 아닌데 이런 머리 짜면서 머리 빠져가면서 생각한 거라니까. 예.
아, 그 정도 실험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되면 참 좋겠다. 예. 만약 안식년 하는데 일 년을 다른 목사님 맡기면요, 그 강단 뺏길 수도 있어요. 갔다 오면 없어져. 뭐 선교사들은 뭐 자기 선교지 있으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끝나면 그거는 뭐 재미없어요. 그것도 재미있을 수 있지만은 목장이, 목사님이 한 달 있을 동안 사박 오일로 그 목장이, 제가 감사 목장이잖아요. 그럼 감사 목장이 한 달 와서 선교지를 섬겨주시면 감사 목장이 사박 오일 동안 목사님 계신데 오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목사님이 엘살바도르 가면 엘살바도르 한 달 계시고 또 그 엘살바도르 목장이 사박 오일 가시고, 이 보통 머리 가지고 이런 생각이 안 나와요. 괜히 남의 목회지에 이런 소리 하면 쓸데없는 소리고 저 건방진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이게 보통 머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예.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밥이 뭔지 아세요? 집밥이에요, 집밥. 제일 편한 곳은요, 내 집이고요. 제일 좋은 교회는 내가 다니는 교회. 제일 좋은 목사님은 장 목사님. 또 다른 교회 가면 내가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음, 지난주 삼 일 동안 제 친구 교회에서 엘에이 제가 칠 주년, 어, 창립 집회를 해달라 그래서, 어, 그 교회 가서 집회할 때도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그건 김 목사인데 제일 좋은 목사님 김 목사님. 예. 이게 아분데 우린 끝까지 죽을 때까지 그렇게 장 목사님만 한 분 없어요. 예. 장 목사님 교회 다녀보세요. 장로님만 한 분들 안 계시다니까. 투산영락교회 교인들만큼 좋은 교회는 없어요. 여러분은 잘 모르실 거예요. 여기만 있으니까. 여러 곳 다녀보면 그래요. 어, 코스타리카는 마약의 천국이라 그래요. 관광객이 많이 오고. 마약을 끊는 약은요, 신구약 하나밖에 없어요. 담배 끊는 것도 인간이 아니라 그러잖아요. 마약을 어떻게 끊겠어요? 그냥 고등학생 정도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담배 피우듯이 마약을 그렇게 많이 해요. 제 친구가 러시아에서 선교사를 오래 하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얘기해요. 러시아에는 하도 추워가지고 사십 도는 추위도 아니고 영하 사십 도는 추위도 아니고 사십 도의 술은 술도 아니고 사백 킬로미터의 거리는 거리도 아니야. 그러니까 선교지마다 독특한 어떤 환경에 따른 이야기들과 스토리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네 번째인데 여기 이제 올해 세 번째 처음에 안 오고 와서 뭐 이십오 년 제가 선교하고 있지만은 비슷비슷해요. 한두 번 보고 하면 그냥 조금 빠진 게 있고 비슷, 비슷하고 또 중미라는 상황이 그렇고 제가 보고 안 해도 다른 분들 참 훌륭하게 잘하고 계신다. 여기 오면 기죽어 가요. 나는 뭔가. 어, 어제까지 한 분들 보니까 어, 대단한 간증과 대단한 것들이 있는데 그럼 나는 뭔가.
아, 저는 미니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사역을 하려고 이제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해요. 제가 어릴 때 시골에서 자랐는데 국민학교 육 학년 때 전기가 들어왔어요. 그전에는 먹을 게 없으니까 슈퍼도 없고 약국도 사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있고, 그러니까 명절 때가 되면 친척이 올 때 조그마한 박스에 선물 세트를 가지고 와요. 거기에 보면 사탕부터 해가지고 산도 이런 것들 있잖아요. 산, 산도 아시는 분도 있죠. 하여튼 그렇게 과자 종류별로, 음, 그런 걸 보면서, 어, 이만 칠천 명의 한국 선교사들이 있는데, 제가 선교 뭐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백 년 뒤에 올 게 뭐 삼 개월로 단축되겠습니까? 제가 조금 뭐 이렇게 쉬엄쉬엄 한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뭐 무너지겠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는 내게 주어진 은사대로 달란트대로 최선을 다한다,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도 제가 한국에서 일 퍼센트 안에 드는 좋은 교회 부목사로 육 년 있으면서 나름대로 엄격한 훈련을 받았어요. 담임 목사님이 부목사에게 늘 강조하는 것이 이것이에요. 병장으로 제대하려면 이 교회에 있지 마십시오. 육 년 동안 부목사로 있는 동안 여러분은 원스타 이상으로 제대할 목표를 가지십시오. 그 신앙도 그래요. 교회도 목회도 인생도 명품 인생이 있고 명품 신앙이 있는 거거든요. 좋은 고급 백화점에서 좋은 뭐 그런 명품이 아니라 우리 인생 자체가 내 지위에 상관없이 내 배경에 상관없이 내 인생이 정말로 명품으로 가치 있는, 어, 인생을 만들 수 있고, 목회도 명품 목회가 있을 수 있고, 회사고도 그렇고, 좀 더 우리 이 시대의 신앙인들은 또 교회들은 리더들은 좀 뭔가 이렇게 명품 정도의 그런 교회 신앙인 목회 모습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제게는 있어서, 제 선교지도 그렇게 뭐 남들이 인정 안 해줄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좀 명품 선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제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삼 년마다 선교의 소주제를 정하고 선교를 해요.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삼 년마다 제 인생의 주제를, 제 나이가 이제 오십여덟인데 나이에 따라서 인생의 삼 년마다 예수님이 삼 년 사역하셨기 때문에 거기서 힌트를 받아가지고 삼 년, 삼 년, 삼 년씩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역도 삼분의 일은 도시 빈민, 삼분의 일은 농어촌, 어, 삼분의 일은 인디언 지역.
그리고 또 사역 내용도 삼분의 일은 인디언 사역, 삼분의 일은 봉사 구제 사역, 삼분의 일은 교회 개척 건축 사역. 딱 부러지게 퍼센테이지가 맞는 것은 아니지만은 가급적이면 그렇게 해서 규모 있게 나름대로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 코스타리카로 가라고 그래요. 저는 안 간다 그랬어요. 그때는 뭐 인터넷도 없고 그래서 코스타리카로 가라 그랬는데 카짜로 끝나니까 저는 아프리카에 있는지 알았어요. 저는 선교 소명도 없었고 그냥 좋은 교회에 있었으니까 큰 교회 담임으로 낙하산식으로 가는 줄 알았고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그냥 그 조그마한 나라에 어려움이 있는 그런 상황에 가서 한 일, 이 년 그 어려운 상황을 제가 수습하고 돌아오는 거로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한국 와서 좋은 교회 이렇게 목회하겠다 싶었는데 이십오 년 동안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때로는 다르고 하나님의 길과 사람의 길이 때로는 다르기도 하더라고요. 선교, 선교사에 대한 단어를 <clears throat> 전혀 제가 꿈꾸지 않고 준비도 하지 않았는데 중간에 제 머리가 다 있었어요, 옛날에. 근데 하늘에 불 받아가지고 이렇게 다 탔다니까요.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요. 요 내 머리와 내 가슴이 한 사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 그렇게 멀었는데 이게 머리 가슴이 함께 돌더라고요. 선교 현장에서. 중간에 제가 선교 소명이 생겼어요. 선교를 하다가. 그 지금은 가고 싶은 데가 없어요. 미국 가끔 오지만은 미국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제게 단기 선교토를 오지만은 코스타리카 제 선교지보다 더 좋은 데가 없어요. 우리 집 사람보다 더 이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어. 기준이 나니까. 그전에는 아, 나도 조금 더 장 목사님보다는 못하니까 장 목사님보다는 조금 적은 교회라도 미국에 있는 교회 불러주면 가고 싶다. 왜 그런 생각 안 했겠어요? 애들 미국에서 교육시키고 싶은 부모의 마음이 왜 없었겠어요? 우리 딸이 일 년 반 전에 결혼했어요. 덴버 쪽에 사는데 결혼할 때 조마조마한 거예요. 한국 사람 만나면 좋겠는데 한국 사람이 주변에 없어요. 딸이 있던데 기숙사에 쭉 있고 그러니까 다 뭐 외국 사람이야. 근데 속으로 조마조마해서 내가 그랬어요. 미안한 얘기지만은 딸아, 흑인은 좀 그렇다.
아니, 목사 입에서 인권 다 알매도 불구하고 아버지잖아요. 그랬더니 딸이 막 아빠 왜 그러냐고, 목사면서 미국 가서 그러면 큰일 난다고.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큰일 난다고. 그래서 내가 조심스럽게 나 안다. 내외가 모르겠니? 그래도 기준이 있어야 된다. 혹시라도 만에 하나 흑인을 만나면 오바마보다 더 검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오바마 대통령보다 더 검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목사인 제 믿음이 이 정도 이래요. 저는 이렇게 아직도 부족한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내 딸이 결혼한다 그러니까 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철부지 없는 아빠죠. 그러면서 선교사라는 모습으로, 목사란 모습으로 살아가요. 물론 결혼은 이제 백인하고 했지만은요, 결혼 전에 그런 생각이 들어져요. 내가 이렇게 나름대로 몸부림하면서 선교하고 있는데 저를 후원해주고 기도해주는 여러 분들, 밥값은 해야지, 누가 보든 안 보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야지, 그런 생각이 어, 들어집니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 어느 그, 아, 예, 저희들은 매주 월요일 날 오전에 세 시간, 오후에 다른 곳에서 세 시간, 일 년에 오십 주 이상을 목회자 모임을 가져요. 현지인 목사님들이죠. 저렇게 목사님들 모여서 세 시간 동안 성경 공부를 하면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협력하고 사역할 일들을 해요. 그러니까 주일 지키는 것처럼 매주 월요일 날 오전에 한 팀, 또 다른 장소에 가서 오후에 한 팀. 그런데 저렇게 하니까요, 목사님들 모임이에요. 일 년 내내 그렇게 매주 두 팀으로 모이니까 아주 긴밀하게 저희들이 늘 인도하고 간식을 사가고 저분들과 함께 수련회도 하고 교회를 개척하는 의논도 하고 방문도 하고 하니까 상당히 초창기엔 저희들을 위주로 그냥 하니까 조금 힘들 때는 무기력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현지인 저분들이 저희들의 큰 동역자가 되어서 성육신적인 선교가 저절로 많이 아주 이렇게 기반이 튼튼하게 되어져 재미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인디언 사역을 아주 상당히 요즘 많이 해요. 어, 몇 년 전까지 일 년에 열여덟 번 삼 박 사 일씩 인디언 세미나를 했어요. 근데 이제 조금 힘들기도 하고 경제도 어렵고 그래서 열두 번을 해요. 한 달에 사 일은 인디언 마을에 무조건 가서 함께 먹고 자면서 저렇게 리더 훈련을 해요. 인디언 지역에. 근데 인디언 지역은 차를 세워놓고 기본적으로 두 시간, 세 시간, 다섯 시간, 열 시간, 스무 시간, 제일 먼 곳이 오 일을 걸어 들어가야 돼요. 오 일, 다섯 시간이 아니고.
예, 쉽지 않아요. 뭐 살아가는 게 다 쉽지 않지만은 저기 인디언 교회예요. 의자가 제대로 없으니까 송판으로 이렇게 저 흙바닥이고, 저런 데서 <clears throat> 걸어오면 뭐 네다섯 시간, 아홉 시간 걸리는데 훈련 받으러 와요. 저희들이 매달 들어서 그러니까 좀 힘들어요. 저희들도 힘들지만은 또 그 보람과 기쁨이 참 많고요. 저기 두 형제인데 빨간 옷을 입은 형제가요, 저희들은 그냥 공짜로 안 줘요. 다 현찰 박치기예요. 뭐 대과를 처음에는 무료로 줬더니 귀한 줄 몰라요. 신약 성경을 다 쓰면요, 기타 한 대를 선물로 줘요. 한 이백 불 하거든요. 그 음악을 좋아하고 기타를 좋아하는데 저 기타 받으려고 신약 성경을 다 쓰는 거예요. 인디언들이. 쉽지 않아요. 국민학교 다니다 이게 해서 뺏기기가 힘들어요. 한 장 쓰는데 두 시간씩 걸려요. 이건 지금은 빨리 쓰니까 이제 삼십 분씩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구약 성경을 쓰면 또 우리가 말 같은 걸 사줘요. 말 한 필에 오백 불 하는데 쉽지 않아요. 여러분 써오시면 제가 여기로는 안 드리고 코스타리카 오시면 말 사드릴 수 있어요. 그 저 친구는 구약을 써왔어요. 그래가지고 뭐를 원하나 그러니까 이제 그 발전기를, 전기가 없으니까 발전기를 사달래요. 그 발전기도 사오백 불 하거든요. 발전기를 사줬어요. 그 다음에 다 쓰고 나서는 자기가 뭐 또 상을 받고 싶대요. 그래서 뭐 또 상 줄 게 없나 갑자기 떠오른 게, 아, 마태복음 산상수훈 오 장 육 장 칠 장을 외워오면 내가 뭐를 주겠다고. 그때는 성, 성, 선물은 생각 안 하고 설마 외워올까 싶었어요. 저는 주기도문밖에 못 외우는데, 나도 못 외우는데. 그랬더니 두 달 후에 딱 나타나서 오 장 칠 장 육 장 반을 외워온 거예요. 그 다음 두 달 후 훈련인데 두 달 후에 딱 외운다서 오 장 육 장 칠 장을 네, 사, 사, 사 개월 만에 딱 외워온 거예요. 외우, 외우라고 했더니 십오 분 만에 외우더라고. 하나도 안 틀리고. 그래서 제가 감격해서 뭐를 원하냐 그러니까 자전거를 사달래요. 근데 저 친구는 아홉 시간을 걸어 들어가야 돼. 산길을. 자전거 사줘도 못 타요. 자전거 길이 없어서. 근데도 갖고 싶으니까. 자전거는 한 백오십 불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말을 사줄 테니까, 말은 오백 불 더 비싸잖아요. 그래서 말을 사줬어요. 그 옆에 있는 노란 옷 입은 사람이 형인데 초창기 훈련을 나오더니 안 나왔어요. 몇 년 동안. 어느 날 나타났어. 동생이 선물을 많이 받으니까 자기도 성경 쓰면 뭐 선물 주냐고. 어, 그래가지고 준다 그랬더니 저 친구 한 일 년 만에 신약 성경을 써왔어요. 기타 받으려고. 이 선물에 눈이 멀지만은 하나님 말씀 쓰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생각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저렇게 저희들이 훈련을 시켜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을 우리가 한 열 끼 먹이면서 삼 박 사 일 같이 먹고 자면서요. 밥도 우리는 공짜로 안 줘요. 요절을 줘가지고 요절 외워야 밥을 줘요.
그리고 마지막 날은 열 구절 정도 또 외우면 많이 외운 사람 상품 주고. 처음에는 저 사람들이 안 하더니만요, 지금은 다 외워요. 상품에 눈이 어두워서. 근데 그 상품이 놀라운 저들의 미래를 깨우고 새로운 것을. 그러니까 저희들이 사실은 저렇게 하려면 미리 준비해야죠. 시장 봐야죠. 제 차로 다 날라야죠. 일 년에 육 개월 비 오는데 그 강 건너고 여기 놔두고 말 가지고 오고 뭐 힘들어요. 모기 물죠. 뭐 귀찮고 전기 없죠. 수도 없죠. 그냥 강물 해야죠. 그런데도 기쁨이 있어요. 예, 이런저런 일들이. 저렇게 전기가 없는데 저기는 발전기를 해서 발전기 해도 좀 어둡죠. 저렇게 예배를 드리고요. 저 인디언 마을 가는 데를 제가, 제가 찝차가 있는데 갔어요. 근데 찝차가 있어도 한쪽은 완전히 낭떠러지예요. 저기를 못 올라오는 거예요. 체인이 있어야 올라와요. 비가 와가지고 이게 진흙탕이 돼가지고 아, 얼마나 고생했는지 그냥 어, 쉽지 않아요. 어, 저렇게 인디언 음, 이제 교회에서 또 집을 방문해서 저거는 기도처인데 저희들이 약을 주고 또 기도해주고, 저희 집 사람이 못 고친 수술 외에는 다 고쳐요. 여기 저 내과 의사 선생님 와 계신데, 귀한 선배님 와 계신데, 예, 의사 선생님도 못하는 수술 빼놓고는 집 사람이 다 해요. 아프신 분 다 얘기하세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수지침 하나로. 이렇게 인디언은 침을 모르잖아요. 배가 아프다 그러면 찔러. 머리 아프다 그래도 여기를 찔러. 여기에 다 있잖아요. 점이 신체와 연관돼서. 그러니까 허리 아파도 여기를 찌르고 다리가 아파도 여기를 찌르고, 뭐 수술하는 거 빼놓고는. 그리고 물어요. 배 아프다 그러면 찌르고 다 낫냐고. 금방 찔렀는데 어떻게 다 낫냐고 대답을 해요. 그럼 다시 빼고 다시 찔러. 그 다음 또 물어. 다 낫냐고. 그럼 겁이 나서 이게 아프니까 다 낫다고 그래요 그냥. 그러면 그냥 기도 딱 해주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평안히 가라. 아니, 예수님 그렇게 고치셨잖아요. 예수님 의사도 아닌데. 예수님은 수지침도 없었어. 그냥 말로 그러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수지침 가지고 찌르고 거짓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따끔따끔 하니까 안 나도 그냥 낫다고 그래. 더 맞기 싫으니까. 그러면 내 믿음대로 달지. 이게 성경의 법칙이잖아요. 의사가 보면 저 돌팔이 뭐 막 이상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은 믿음의 법칙이 그래요. 크게 믿으면 크게 되고 안 믿으면 안 되고 될 대로 믿으면 될 대로 믿고 작게 믿으면 작게 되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거기에 평안이 있어요. 상식적으로 보면 이런 생각 할 수도 없고 제가 목회할 때 이렇게 못했어요. 이러면 쫓겨나죠. 근데 선교지에는 그게 통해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저 자매가 리더인데 저렇게 말을 가지고 어 이렇게 마중을 나오면 저희들이 물건 싣고 보내고 어 그렇게 해요.
어, 교회를 제가 한 이십여 개 이상 지어놓고, 또 저런 데는 이제 포장을 선교팀이 돈 주거나 또 이렇게 돈이 생기면, 어, 저 교회는 아직 상당히 커요. 한 오륙백 명 이상 들어가는데 저런 데는 포장하는 데도 많이 들어요. 이 면적이 크니까. 어, 저렇게 하고 저렇게 교회를 저희들이 지어요. 어, 그러니까 보통 한 만 불 정도면 짓는데, 어, 저렇게 교회를 짓는 일, 요, 요런 사이즈로 해서 겉에는 칠하고 시멘트 칠하고 바닥하고 다 하면 한 팔천 불, 만 불 드는 걸 저희들이 계속 형편되면 짓고 있고요. 이 안경 사역, 저희 집사람이 저긴데 안경, 어, 저희들이 배웠어요. 그래서 수동으로 쭉 해가지고 다, 어, 저희들이 안경 사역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일 년 내내 저희들은 여름이라서 일 년 내내 성경학교 해요. 한국은 여름이면 한두 달이니까 그때 집중적으로 하는데 우리는 일 년 내내 여름이니까 날씨가 어, 토요일 날 학교 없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때 가서 이렇게 하고 선교팀이 오면 더 집중적으로 하고요. 어, 저렇게 인디언 말은 이제 물을 건너야 돼요. 어, 저렇게 건너가면서 음, 힘들어요. 어, 저렇게 건너가고 불편하기도 하고 어, 힘들어도 또 그 속에 기쁨이 있고 재미가 있고요. 일 년에 한두 번, 음, 요즘은 제가 장로교 목사인데 순복음 교회하고 사역을 해요. 거긴 장로교가 없어서 순복음 교단 사백오십 개 교단하고 협력을 많이 하는데 그 지역의 노회에서 일 년에 각 교회가 그 세례 공부는 시켜요. 그리고 날짜를 함께 잡아서 한 오백 명, 천 명이 다 모여요. 교인들이 그 근처 이삼십 개 교회가. 그래서 저런 강에 가서 순서대로 목사님들이 저렇게 들어가 있고 순서대로 불러가서 하니까 아주 이 감동이 새로워요. 자기 교회 네다섯 명 세례하는 것하고 몇백 명 저렇게 하고 또 관중들 와가지고 하면요, 저런 것도 아주 또 색다른, 어, 재미고요. 저렇게 이제 물이 뿌르면 건너가다 이제 다 차들이 오래된 차들이니까, 아, 저렇게 빠져가지고 있으면, 근데 아주 가끔은 위에 이제 정글이 많기 때문에 갑자기 물이 뿌르면 그냥 저게 떠내려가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또 목사님들 또 일 년에, 어, 의료 모임 목사님 중심으로요, 저렇게 수련회도 해요. 바닷가로 가서 일박 이일 부부가 함께 가서 수련회도 저희들이 하고요. 또 저 목사님들하고 다, 다음 달에 우리가 가는데 사박 오일 성경 읽기를 하러 가요. 저 기도원이 있는데 기도원에 가서 성경만 하루 종일 밥 먹는 시간 빼놓고는 성경만 읽어요. 해설도 안 하고 그냥 말씀을 그대로 읽어요. 일 년에 두세 차례 이렇게. 참 그러면 또 재미가 있고요. 다양하게 저희들은 그러니까 맞춤 선교처럼 맞춤형 선교, 종합 미니 선물 세트처럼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니까 아주 재밌어요. 저 지역 노회들의 시찰회가, 그러니까 지역별로 노회가 있고 그 밑에 시찰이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쭉 있어요. 그럼 회의할 때 에, 저보고 오라고. 근데 늘 바빠서 못 가죠. 근데 시간이 맞으면 가끔 가서 저렇게 함께 협력하고, 어, 저희들이 한 이십 명이 먹고 잘 수 있는 기도원이 있어요. 어, 저 개인 기도원이. 그래서 단기 선교팀이 오면 저런데 저기에 방 두 개짜리를 지금 더 이십 명이 먹고 잘 수 있는데 저기에 일, 이 층으로 지금, 어, 짓고 있어요. 더. 여기 저희 기도실 앞이에요. 저 앞이 다 정글이고 저 앞에 인디언들이 살고 저 근처에 여섯 개 교회를 제가 지어놨어요. 그냥 예수 무릉도원이라고. 예. 저기는 인터넷이 안 터져요. 그냥, 어, 사순절이잖아요, 지금. 그 티비 금식을 하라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티비는 안 켜고 그냥 아이패드 보더라고요. 골프 금식을 좀 사순절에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스크린 골프, 골프 연습장에 가서 또. 어, 그리고 지금 제일 힘든 게 에스엔에스 금식이에요. 문화 금식. 한국에서는 사십 일 사순절 동안 요즘은 밥 금식하는 거 별로 강조 안 해요. 에스엔에스 사십 일 동안 안 하고 좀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잖아요. 그거 쉽지 않아요. 우리 핸드폰 없으면 죽어요. 하루 이틀만 해도. 그걸 사십 일 동안 안 한다는 거 쉽지 않아요. 지금 사순절 기간이죠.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었다. 없도다. 지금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코로나가 스페인어로 왕관이라는 뜻이에요. 지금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다른 분이 있으니까 제가 맞춰야죠. 하여튼 귀한, 예, 교회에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목장 중에는 오케이 감사 목장이 제일이에요. <laughs> 다른 분에게는 다른 목장이 제일이지만 제게는 오케이 감사 목장이 얼마나 감사한지, 인원도 많지 않으신데 애쓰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그래서 좀 안식년 하시면서 저를 강단으로 이렇게 좀 모셔서 저 설교는 잘할 자신이 있는데 한 몇 개월 맡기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